하라고 쳐, 치고 싶다. 생각이 있었으면 시그마 했겠지요. 생각이 없으니까 내가 대신 생각을 해주겠다고.
바로 flanking.
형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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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당했어 방금. 아, 이 시그마네. 형 알아요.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어, 나이스. 위도우 반피.
누구나 엑스피 한 번씩 눌러. 너는 안, 넌 내가 힐 못 준다.
아, 오른쪽 위에, 오른쪽 위에.
예.
아,
좀 뭐 돌진을 당하고 있어.
아니 우리 아 상대 투방벽이라 우리 딜 잘 안 들어가 이거. 생각하면서 해야 돼 이거. 형 해줘야 돼. 불편하네. 아 조졌네. 이러면 나 안 해야 되는데. 아 진짜 미친 새끼야. 아, 아. 이게 생각의 결과가 라인하르트야? 할 말이 없다. 파이팅 하자 얘들아.
아, 이렇게 맞아. 안에 들어올 거면 들어오고 말 거면 말아.
어, 이거.
와 나이스.
야, 위도우 왼쪽 간판 위에.
어.
야 이거 필이 안 잡힌다고?
어.
아, 아 진짜였네 씨발. 야타야. 내가
어, 뭐 한다고?
아,
아, 왜 원숭이 들고 근데 이렇게 걸어다니지?
아 투방벽이 안와 쥐약인데 씨. 어떡하지? 아니 근데 한 명은 둘을 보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또 들어가네?
이 새끼는 왜 다섯 명일 때 존나 용감하게 점프하냐?
화물 화물 먹으면 돼 이건. 화물 화물 게임이야 화물 게임.
야, 라인은 라인 너한테 갔다. 아, 사요나라.
어, 아, 위에 다.
내가 문제인가?
조졌네, 씨.
내가 문제인가? 아,
아니요, 이거 다섯 명인데 윈스턴이 들어가서 그래요.
기다려봐. 한번.
그리고 원래 투방벽이라서 hitscan 이걸 채울 수 없어요.
아싸, 변수.
어, 맥 잡을 수 있었는데?
야, 변수 위도우 없다.
잠깐만, 선, 선생님들, 선생님들?
형 가봐. 앞으로 가봐.
시그마도 뒤로 뺐는데.
맥크리 좀. 뒤에 시그마 이 층 혼자.
그냥 없어. 시그마 잡자.
아, 나 렉 걸려, 잠깐만. 아, 이게 뭐야? 왜 이래? 와. 뭐야, 바로? 렉이 걸린다고.
내 탓인가 보다.
어, 씨발. 개잘 써. 개잘 써. <laughs>
왜 이래, 이거. 와. 에이디 플러스 이 쓰레기 새끼들.
<laughs>
왜 이래?
어, 왜 이렇게 잘 쏘냐?
아, 뭐야, 이거. 진짜 왜 이래?
나이스.
바깥, 오른쪽 바깥에 뭐 나간 거 아니야?
어, 왜 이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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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 잠깐만, 잠깐만. 나 렉이 너무 심해, 지금.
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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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맹. 오른쪽, 오른쪽에 맹.
아, 시그마 방.
아, 조졌다, 이거.
<laughs>
아. 아니, 이게 차라리 계속 렉 걸리면 좀 뭐라도 어떻게 해보겠는데, 이건 풀렸다 걸렸다 해. 미쳤어, 지금.
어, 뭐야. 어.
아, 방벽 때문에 못 잡았어.
어, 방벽 있어가지고.
뭐야. 죽었어요? 요건이 보시죠.
맥크리 왼쪽에 각 잡은 거 같은데? 자리 잡은 거 같은데?
어?
어?
아, 미쳤다, 이거.
어?
아씨.
안 하네? 뭐야.
아, 안 맞으니까 자꾸 앞으로 나가가지고, 아. 아, 너무 따로 놀았어, 이거. 왜, 왜 이래. 윈스턴 템포가 너무 빨라.
템포가 안 빠른 게 아니라 그냥 안 가는데?
조졌네, 씨.
쟤네를 뭘 해서 뭐, 뭘 해야지.
아니 윈스턴 혼자 라인이랑 놀고 있었어. 저 뒤에서.
어?
안돼!
어, 야, 이거 라인 개핀데. 라인 개핀데. 라인 피, 라인 피인데.
들갈기네. 와.
아, 이거 안 돼. 라인 필인데, 아.
와, 잡았다.
어, 나이스, 나이스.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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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이 형 또 내 뒤에 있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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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죽었네.
맥크리 왼쪽.
뭐 치유 안 돼요, 그냥.
와, 밀려, 밀었다.
어.
뭐야, 이 형 <laughs> 죽었네.
야, 아, 살렸어, 살렸어. 이거 잡으면 돼.
왜 너한테 힐이 안 들어가냐?
어디 찬다.
뭐냐? 아, 죽을 뻔했네. 힐 주다가.
왜 못 주겠다. 야, 치유, 치유. 탱커한테 꽂지 마.
어.
나 딜러 힐이 안 돼. 못 꽂겠어.
디, 딜러들 갑자기 피가 이렇게 없냐? 야, 왼쪽, 왼쪽 밑에 통로 쪽에.
뭐 있어? 깜짝이야. 뭐해? 윈스턴 자살했어. 왼쪽 이 층에.
와, 이건 안 돼.
어, 나이스.
아!
아, 한 발 줬는데.
아이고.
못 줬네.
뭐야?
끄는 거 줬는데 자리알 줬어.
풀피였는데?
나 두 대 맞았어. 뭐 위도우 것도 하나 맞은 것 같아. 용샷으로.
오른쪽, 아, 왼쪽 위에. 위도.
와, 이건 힐 밴 쪽에 살았다.
오, 죽을 뻔했다, 와.
끝났나? 끝났나?
어! 어, 나 날라갔어.
할만해. 멜시 잔다. 깨웠니 미친 새끼들아. 아,
자는 거 맞아?
봤어. 야 개멋있게 재웠는데 방금.
뭐야, 어디다 쏜 거야?
아!
와, 이겼다!
아 몰라 이겼다. 와.
제가 강해졌어요.
얘였네. 범인 등장, 두둥 등장.
깨웠냐? 그걸 깨웠어?
두둥 등장.
뭐야? 짱이다. 이름도 피오티지야.
이거 개 뻘가, 뻘가탕인데 원래. 이렇게, 이렇게 버렸지? 뭐지? 아, 효부 저쪽으로 나왔구나, 아나가.
어떻게 알았냐? 스킨 뭐지?